여러분, 십일월 십오일부터 최대 삼십만 원 또 받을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주민센터 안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인데 저는 구월에 이십오만 원 쓰고 이미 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이 중요한 얘기 오늘 영상 끝까지 들으셔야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날씨가 쌀쌀해졌는데요. 가을도 오지 않은 것 같은데 다음 주면 바로 겨울이라는 소식입니다. 오늘 드리는 정보 챙기셔서 올 겨울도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정보 놓치시면 정말 아깝습니다. 신청 안 하면 한 푼도 못 받으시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본론 들어가기 전에 급한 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이 일, 이 차로 받으셨던 그 소비쿠폰 있잖아요. 그거 십일월 삼십일 전에 다 써야 합니다. 이 차 소비쿠폰은 신청 마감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아직 신청 안 하신 분들 서두르세요. 다음 달 말일까지 안 쓰시면 그냥 사라져버려요. 아끼지 마시고 빨리 사용하셔야 합니다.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요즘 여러 지자체에서 예산 마련하느라 바쁘더라고요. 소비쿠폰에 이어서 지역별로 지원해주는 지원금도 있고 상생페이백, 소비복권 등 지원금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지원금은 넘치지만 이런 정보 몰라서 못 받으시는 어르신도 있다고 합니다. 특히 상생페이백은 정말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젊은 분들도 몰라서 못 받는 사람들이 많아요. 오늘 제가 안내 드리는 정보는 놓치지 마시고 꼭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상생페이백은 정말 모르는 분들이 많으니까 아들, 딸, 손자, 손녀, 친구들에게도 알려주셔서 뿌듯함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원금 신청하셨다면 댓글로 신청하셨다고 남겨주세요. 혹시 다른 분들께 알려드리고 싶은 지원금이나 혜택을 아신다면 댓글을 통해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먼저 십일월 삼일에 지급 시작한다는 소식부터 전해드릴게요. 이백칠십억 원 예산 확보해서 지급 확정 났고요. 십일월 삼일부터 많게는 일 인당 삼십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어요. 충북 제천시에서 자체적으로 주는 민생지원금입니다. 제천형 민생회복 지원금이라고 하는데 받는 금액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한부모 가정 같은 취약계층 분들한테는 일 인당 삼십만 원 나가고요. 그 외 일반 시민분들은 일 인당 이십만 원 받으세요. 저희 구독자 중에 제천 사시는 이영희 씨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번에 가족들이 네 분이라 총 팔십만 원 받으실 예정이라고 합니다.
겨울철 난방비랑 생활비에 보태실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요즘 같은 때 목돈 들어오면 정말 든든하잖아요. 농협 선불카드로 받으시는 거고요. 사시는 동네 행정복지센터 찾아가셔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받으신 돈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 이월 이십팔 일 전에 다 쓰셔야 하고요. 그 이후엔 자동으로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번 달 시월 삼십일 일까지만 신청받는 일 인당 십만 원 지원금도 있어요. 이번 달 안에만 신청 가능하니까 모르고 계셨던 분들 계시면 안 되겠죠? 전남 화순군에서 자체적으로 주민들한테 민생안정지원금으로 일 인당 십만 원씩 나눠줍니다. 십만 원은 화순사랑 상품권으로 받으시는 거예요. 마감 얼마 안 남았으니 꼭 챙기세요. 시월 삼십일 일까지 일 인당 삼십만 원 지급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감이 코앞이라서 오늘 당장이라도 확인하셔야 해요. 몰랐던 분들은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바로 신청하시길 바랍니다. 물가도 비싸지고 경기도 안 좋아서 힘드신 주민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일 인당 삼십만 원 민생안정지원금 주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집중 지급 기간에 선불카드 못 받으셨던 분들은 시월 삼십일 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 가서 신청하시면 삼십만 원 받으세요. 다음 지원금의 지역은 전북 부안군입니다. 그 지역 거주하시는 분들 오늘 내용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이제 십일월 중에 전체 시민한테 일 인당 많게는 이십만 원 지급 예정인 곳 있어요. 지원금 주려고 예산 확보 중이고요. 최종 확정 나면 십일월부터 일 인당 최대 이십만 원 나갑니다. 일반 시민분들은 일 인당 십만 원 받으시고요. 기초생활수급자랑 차상위 이런 취약계층 분들한테는 일 인당 이십만 원 나갑니다. 선불카드로 받으시는 거예요. 거제시에서 현재 계속 논의 중인 전 시민 대상 민생지원금인데요. 아직 최종은 아닙니다만 다음 달 초쯤 최종 결론 나면 십일월경에 전 시민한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 지원금 지급될 예정이에요. 거제 사시는 구독자분 중에 박준호 씨라는 분이 계신데요. 세 가족이 신청 준비 중이시래요. 적게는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육십만 원 정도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아이 학원비랑 생활비 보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하시더군요. 이제 십일월 십오일부터 지급될 지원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소급으로 받을 수 있어서 생각하신 것보다 훨씬 많은 돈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신청하신 분들만 받으신다는 겁니다. 시월 십오일에 이미 총 이천사백십사억 원이 지급됐습니다.
사백십오만 명한테 많게는 일 인당 십만 원 나간 건데요. 일 인당 평균으로 계산하면 약 오만 팔천백오십오 원 받으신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청을 꼭 하셔야 받습니다. 시월 십오일에 못 받으셨더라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신청만 하시면 십일월 십오일에 시월 십오일 못 받은 돈까지 다 합쳐서 받으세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원 대상이시면 시월 십오일 최대 십만 원이랑 십일월 십오일 최대 십만 원을 합쳐서 받으시게 되면 일 인당 최대 이십만 원을 지원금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일 인당 최대 이십만 원을 지원금으로 받으시는 겁니다. 십이월 십오일에 최대 십만 원까지 받으면 총 삼십만 원을 받으시는 거죠. 저희 시청자분 중에 부산 사시는 정수진 씨라는 분 계신데요. 시월에 육만 오천 원 정도 받으셨대요. 십일월에도 비슷하게 나온다면 총 십삼만 원 정도 받으시는 건데 겨울옷 사는데 보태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얼마 받을 수 있는지 예상 금액도 미리 확인 가능합니다. 신청도 엄청 간단하고요. 혹시 아직도 몰라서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 오늘 영상 보시고 꼭 하시길 바랍니다. 현재 정부에서 진행 중인 지원 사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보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늘어난 카드 소비의 이십 퍼센트를 돌려주는 지원 사업이 상생 페이백이에요. 작년에 월평균 카드 얼마 썼는지 직접 계산 안 하셔도 신청하면 자동으로 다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만 십구 세 이상 국민이고 작년에 신용카드나 체크카드 쓴 기록 있으면 누구나 신청되세요. 본인이 갖고 있는 모든 국내 신용카드, 체크카드 사용액은 신청할 때 자동으로 다 합쳐집니다. 총 받는 금액은 최대 삼십만 원이에요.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가족분들은 보통 한 명의 카드를 주로 생활비로 쓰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생 페이백은 개인별 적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별로 사용하지 않은 사람 명의의 카드를 사용하는 게 유리합니다. 저도 제 명의의 카드를 주로 사용하다 보니 배우자 명의로는 거의 사용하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덕분에 삼십오만 원만 쓰고도 시월 십오일에 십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최대 금액이 십만 원이거든요. 삼 개월 동안 매달 최대 십만 원씩 받아서 삼 개월 합치면 최대 삼십만 원 받으십니다.
시월 십오일, 십일월 십오일, 십이월 십오일 이렇게 세 번에 나눠서 늘어난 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환급받으세요. 벌써 신청해서 시월 십오일에 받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구월 십오일부터 시월 십사일까지 약 백오십팔만 명 신청했고요. 이 중에서 사백십오만 명이 지급 대상으로 확인돼서 시월 십오일에 총 이천사백십사억 원 환급액 나갔습니다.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받으십니다. 신청은 십일월 삼십일까지 되는데요. 십일월 삼십일 전에만 신청하시면 구월, 시월 페이백 소급으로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신청은 상생페이 점 케이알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온라인으로 신청하시거나 오프라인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전통시장 상인회 소상공인 지원센터, 지방 중소벤처기업청 직접 찾아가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 달 십오일에 지급 예정입니다. 혹시 시월분 신청 못해서 못 받으셨더라도요. 작년 월 평균 카드 사용액 대비 구월에 소비 늘어난 게 있으시면 십일월 십오일 시월분 환급액 지급할 때 구월분도 같이 합쳐서 소급으로 받으세요. 만약 최대로 받으시면 소급 적용돼서 이십만 원 받으시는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